그냥 철들었다고 해도 되겠는데.
보면 알겠지. 이젠 깽판도 더러운 꿍꿍이도 없어. 끝이야. 물론 내일부터지만. 좋아. 이제 자유를 만끽해볼까? 씨발 좀 도와주던가. 등신처럼 그렇게 있을 거야?
씨발, 내가 빠질 순 없지.
무거운 거 골라봐.
네 요트 박살내고 후회하진 않겠지?
이란 씨발. 내 요트? 그럼 이름을 시무라이라고 했겠냐?
씨발, 누구 건데?
엘비 코바체크라는 씨발 새끼가.
코바체크? 네 매니저?
음, 어스크렉스 이래 감사 인사를 제대로 못했더라고. 다른 일도 좀 있고. 하여튼 모든 박살내 엘비가 쏘는 거니까.
그래, 아주 박살을 내버리자.
좋아! 이제 파티를 시작하자!
저 새끼가 노망이 난 거야? 이제야 똘똘해진 거야? 둘 다인가?
이 첫 같은 것도 다 떼버리자!
아, 이제 내 수영량 좀 써야겠다. 아, 연습 좀 하게. 이리 앉아봐. 잠깐 코 막고 있어봐. 냄새 진짜 개좆같다.
돈을 하수구에 버린다는 말이잖아. 하수구는 아니지만 말 그대로 했네.
씨발, 돈 얘기 좀 그만하면 안 돼? 애초에 너랑은 좆도 상관없잖아. 지금 네 돈을 태운 것도 아니고. 씨발, 안 터지네. 기름을 더 가져왔어야 했나? 암시장에서 씨식스도 팔던데. 어떤 게? 와우! 아, 됐네.
뭐 나쁘지 않았어.
씨발, 개쩔었지. 이런 걸 하고 싶었다고.
다 갚아주는 거?
음, 새 시작을 기념하는 거. 고마워, 브이. 씨발, 존나 로맨틱하네. 나이트시티 규칙은 씨발 좆까라 그래. 우리 말이야, 언제 이 차전 해야지. 어때?
약속 잡아. 여차전인지는 세지 말고.
가자. 바람이 이쪽으로 불면 냄새 배겠다. 태워줄까?
음, 좋지.
그럼 가자.